양,
출생 태어난 걸 축하합니다 할 건데.
이제, 음,
양근아 어때? 은채 이뻐?
이거 뭐야?
손수건?
수수건?
응.
이거는 뭐야?
그건 속싸개.
안 보여.
양근이는 안 해도 돼, 양근아. 이거 양근이 어릴 때 많이 했었어.
왜? 어? 어, 있다.
어, 양근이도 많이 했지.
바이.
양 은채 발 어때?
바이. 잘못하면,
<laughs> 냄새 맡아보려고?
응, 그 냄새. 응.
은채 발냄새 나는 거 같아? 맡아봐봐.
발 냄새나.
발냄새 나? 발냄새 나는 거 같아?
나는 것 같아.
아, 그래.
당근이 젤리 깠어?
아니야, 여- 여기 있어.
왜 안 갔어?
아니야, 깠어.
이 수박 젤리 먹던 거 이거 먹어. 이거 먹고 이거는 내일 먹자.
어, 이거 뭐가?
그래.
먹어? 그거 다 먹으면 너무 달지 않을까?
그러게.
우리 이쪽에 나와서 먹어. 그러면 양근아.
어, 이쪽에, 어,
은채야 너 설탕 떨어지고 하면 찐득찐득해. 이쪽으로 나와.
어, 그래. 저쪽으로 가서
어, 조,
나오.
먹자.
조심 조심 조심. 에휴 애기 있으니까 조심. 어, 어 거, 거기 할머니 침대에 앉아서 먹어.
애기? 할머니 집에
어, 은채 은채 보면서 먹어.
눈치 보면서.
어, 어. 아유 은채 안 춥나? 저 벌려놓고.